영혼과 육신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 하느님의 아드님, 제가 이곳 당신 앞에 있습니다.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그 어떤 것보다도 최고로 당신을 사랑하고자 합니다. 당신께서 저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저의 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저를 치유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 당신만이 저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 당신은 참 사람이시며 참 하느님이시기 때문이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예수님, 저의 모든 상처로 당신의 눈길을 돌려주옵소서. 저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 영적인 방해, 육체적인 방해로 당신의 눈길을 돌리시고 저를 치유하소서. 저에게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과 육신이, 저의 심리가, 정신이 곧 나으리이다. 저를 치유하시기를 청합니다. 저의 질병으로부터 저를 고쳐주십시오. 저를 이 병으로부터 완전하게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저의 머리 위에 당신의 손을 얹으시고 당신의 그 치유의 힘이 제 머리로부터 제 육신으로 흘러들게 하소서. 저의 영혼으로 스며들게 하소서. 마음으로 스며들게 하소서. 제 존재가 그리하여 당신께서 저를 치유하고 계시는 그 어루만짐을 느끼게 하소서. 고맙습니다, 주님.
Jesus. Thank you, Jesus. Dzięki Jezu. Dzięki Jezu. Dzięki Jezu. Dzięki Jezu.
Gospodine Isuse.
주님이신 예수님, 겸손히 청하오니 제 마음 안에 지금 와주십시오. 제 마음 안에 당신께서 자리하소서. 저의 유일하신 구원자, 해방자로 제 마음 안에 어서 오소서. 저의 인생 안에 당신께서 오소서. 그리하여 모든 인간적인 묶임으로부터 저를 풀어주소서. 오소서 예수님. 죄인인 저에게 당신의 자비를 베푸소서. 저에게 당신의 자비를 드러내소서. 당신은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착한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을 치유하셨고 그들의 영혼과 육신을 고쳐주셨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가 당신을 상, 살아계신 하느님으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 당신의 성령이 저희들을 쇄신시키나이다. 고맙습니다. 저희 모두가 그리하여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치유뿐만 아니라 당신의 용서, 당신의 구원이 필요함을 깨닫고 있나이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 모든 것을 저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주님. 오 예수님, 당신의 그 지극히 거룩한 보혈로 저를 씻으소서. 죄로부터 저를 자유롭게 하소서. 당신의 그 거룩한 오상 안에 저를 숨겨주소서. 그리하여 당신은 저의 힘이 되어주소서. 저를 구원의 길로 이끄소서. 자비하신 예수님, 이 시간 저의 모든 인생을 남김없이 드립니다. 과거, 현재, 미래 모두 드립니다. 모든 것을 받으소서. 제가 소유한 모든 것을 받으시어 제가 완전하게 당신 소유가 되게 하옵소서.
Grazie Gesù. Grazie Gesù. Grazie Gesù. Grazie Gesù.
Merci Jésus. Merci Jésus. Merci Jésus. Merci Jésus.
주님이신 예수님, 저는 당신의 사랑을 믿습니다. 무한히 저를 사랑하시는 주님, 당신의 사랑이 제 인생을 인도하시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제 모든 결함과 부족함을 받으소서. 저를 완전히 충만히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을 받으소서. 저를 일으켜 세우사 당신의 그 구원과 자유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시간 주님, 당신께 없어 제 인생의 구원자, 해방자가 되옵소서. 영원히 저의 구원자, 해방자이신 분, 그리하여 제가 온전히 당신께 의탁하게 하소서. 아버지, 당신의 뜻이 제 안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당신께서 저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모든 것에 저는 활짝 열려있나이다. 제 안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위해 저는 완전히 열려있사오니 저에게 성령을 보내소서. 또한 이 시간 당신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성령을 보내옵소서. 천상 아버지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모든 것을 하게 하소서. 저를 강하게 하사 당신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제가 해야 하는 것들, 그것을 당신의 구원을 통해 하게 하소서. 고맙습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 이 순간 당신께 의탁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 찬미와 영광을 받으옵소서. 저희들 안에 당신의 거룩한 아버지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소서. 당신의 무한하신 그 사랑을, 저를 향한 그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속에서 날마다 살겠사옵니다. 예수님, 당신께 찬미와 경배를 드리옵니다. 당신은 저의 유일하신 하느님. 아멘.
Kyrie Eleison. Christe eleison.